그럼 저거 먼저 끄고 마이크를 켜세요.
예. 자, 이어서 30인 참주 시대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clears throat> 그 이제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이제 지고 나서 그 스파르타의 이제 리산드로스 장군이 그 아테네를 정복했죠. 함락했죠. 그래서 이 리산드로스 장군이 이제 민 그 30인의 참주가 그 아테네를 이제 다스렸어요. 근데 그 통치가 너무 극악해가지고 곧바로 그 민주주의를 지지하는 그 군인들과 시민들에 의해서 반격을 받아서 결국 또 무너졌어요. 그 전에 그 400인의 그 과두정도 4개월 만에 무너지고, 이 30인의 참주도 또 금방 1년도 안 돼서 무너졌어요. 이제 그 과정을 자세히 보면은 기원전 이제 404년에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이제 그 아테네가 결국 리산드로스 장군에 의해서 함락을 당했죠. 그래서 그 리산드로스 장군이 그 아테네 민주정을 폐지하고 그 크리티아스, 테라메네스를 포함한 30명의 그 과두 정치 체제를 수립했어요. 그러니까 뭐 스파르타의 어용 정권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여기서 테라메네스는 전에 그 400인 과두정에도 이제 주도적으로 참여하던 인물인데, 그래도 이 사람은 좀 온건한 편에 속했나 봐요. 그래서 이 사람이 그 과격파 크리티아스에 의해서 그 물러나고, 크리티아스가 이제 주도권을 잡고 30인 참주 시대를 이제 지배하게 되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극단적인 정치를 수행해서 그 민주파 시민을 1,500명이나 살해하고 다수를 추방하고 재산을 몰수하고 완전히 공포 정치를 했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민주파들이 이제 반격을 가했죠.
그래서 그 트라시블로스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이 사람을 이제 선두로 해서 그 많은 그 군인들과 그 시민들이 일어나서 그 기원전 403년 1월에 이 피레우스 항구에서 이제 크리티아스가 이끄는 그 참주들의 군대와 싸워서 이제 이들을 패퇴시켰어요. 패퇴시키고 이제 다시 이제 이때 이제 스파르타 왕이 파우사니아스였는데 이 사람이 중재해가지고 결국 과두파하고 민주파하고 이제 화해를 했어요. 화해를 했는데 크리티아스는 전사를 하고 그 나머지 잔당들은 이제 그 아테네 북쪽에 이제 엘레시우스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로 이제 이주했어요. 그 엘레시우스도 이제 그 아테네 영역에 있는 그런 도시인가 봐요. 그러니까 아테네는 아테네 그 성벽 안에 그 도시가 있고 그 바깥에는 이제 그 아티카 반도죠. 그 아티카 반도 거의 전체가 이제 그 아테네 폴리스죠. 폴리스에 속하는 데죠. 그 아테네 시가 있고 성벽이 있고 그러니까 그 바깥에 이제 영역은 그 아티카 반도죠. 여기까지 다 이제 아테네 폴리스라고 하죠. 그래서 아테네 시만 아테네 폴리스인 게 아니라 그 아테네 시 바깥에 그 아티카 반도 영역까지 다 그 아테네 폴리스인데, 그 중에 이제 그 북부 지방에 있던 엘레시우스란 시가 있었는데 글로 다 피신한 거죠, 결국. 그래서 결국 그 기원전 <clears throat> 403년 6월에 아테네 민주주의가 <clears throat> 부활이 됐고, 그 시민들이 이제 그 폭정을 일삼은 30인 참주를 처형하라는 요구가 거세게 일어났는데, 이 새 정부는 이 사람들을 다 사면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후에도 약간의 이제 혼란이 있었는데 결국 402년에 민중들이 다시 이제 권력을 잡고서 그 후에까지 이제 지속되는 그 민주체제를 이제 민주정 체제를 완성했다 그래요.
그래서 그 완성된 그 아테네 민주정 체제를 보면은 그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하면은 그 민중이 모든 것에 주권을 행사하고, 당연히 민주주의니까 민중이 모든 주권을 행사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민중이 좌우하는 민회의 조령과 재판소를 통해 모든 것을 결재했다 그래요. 그리고 의회 판결권도 이제 민중에게 넘겨졌고, 소수는 다수보다 이익과 호의에 의해 더 부패하기 쉽기 때문에 소수의 지배보다는 다수인 민중의 지배가 더 낫다는 그런 인식을 널리 공유했다 그래요. 그리고 부모가 이제 모두 아테네인 사람만이 이제 시민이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만이 이제 정치 체제에 동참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모든 그 행정관직은 추첨으로 하고 임기는 1년으로 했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전에 얘기했듯이 이제 의회는 각 부족에서 50명씩 10개 부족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500명으로 했다 그러고, 뭐 이건 뭐 전에 이미 다 했던 거죠. 그리고 이제 행정은 각 부족이 돌아가면서 이제 순환식으로 했고, 뭐 기타 이제 자세하게 아리스토텔레스가 묘사하고 있는데, 뭐 여기 대해서는 너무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뭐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아테네 정치 제도사 그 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결국 그 아테네 민주정 체제가 이제 이게 최종 이제 아테네 그 민주정 체제죠. 이것이 이제 나중에 그 알렉산더가 이제 그리스를 정복할 때까지 이제 이게 시행되던 체제죠. 그래서 이 과정을 쭉 보면은 어떤 이제 특징을 발견할 수 있는데, 특히 이제 그 펠로폰네소스 전쟁 이후에 보면은 그 아테네에서 그 갈등이 주로 이제 민주정을 지지하는 사람하고 민중들이죠. 그리고 과두정을 지지하는 귀족들 사이에 이제 주로 갈등이 벌어지는데, 철학자들도 이제 두 패로 나눴어요. 대부분의 이제 철학자들, 소피스트라 그러죠, 그때. 소피스트는 민주정을 지원했고, 그 다음에 그 소크라테스하고 그 이제 제자들은 그 플라톤의 저작에 나타난 묘사에 의하면은 민주정을 비판했죠. 특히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제 민주정이 네 개의 체제 중에 그 그러니까 참주제가 제일 나쁘고, 그 다음 나쁜 것이 민주정이라 그러고, 제일 좋은 것이 이제 그 현인에 의한, 현인왕에 의한 그 통치, 군주제로 봤고, 두 번째가 이제, 두 번째 좋은 것이 과두제로 봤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도 귀족이었기 때문에 귀족 입장을 지지한 걸로 볼 수 있죠. 근데 대부분의 이제 철학자들, 즉 소피스트들은 민주정을 지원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과두정을 지지한 철학자들은 그 소크라테스하고 그 일파들만 알려져 있고, 대부분의 철학자들은 그래도 민주정을 지원했다 그래요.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어떤 그 정치적인 입장을 보면은 그 소크라테스의 이제 행적은 다 소크라테스가 쓴 저술이 없으니까 플라톤의 저술에 나타나는데, 그 플라톤의 저술에 나타난 소크라테스를 보면은 소크라테스는 그 민주정에 대해서 매우 비판적이었죠. 우민정치라고 이제 비판하고 있었죠. 그 어리석은 대중들에 의해서 그 현명한 의견이 묵살되는 그런 상황을 이제 굉장히 비판적으로 봤죠. 그런데 그 아까 그 30인 참주 시대가 있다 그랬는데, 이 참주 중에 이제 그 리더에 해당하는 그 크리티아스 하고 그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패배하는데 크게 공헌했던, 크게 기여했던 알키비아데스, 이런 사람들은 다 과두정을 지지하는 사람들이었죠. 이 사람들이 다 소크라테스 제자였다 그래요. 그래서 그 소크라테스가 이제 결국 그 독배를 받고 이제 결국 사형을 당하죠. 그래서 그 사형 당한 이후로 이제 그 소크라테스를 기소한 그 기소 내용이 보면은 그 다른 신을 섬겼고 아테네 젊은이들을 타락시켰다는 제목으로 이제 소크라테스가 이제 독배를 받았다고 이제 돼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요즘은 그 기소한 제목 자체가 좀 타당하지 않다는 그런 뉘앙스를 많이 풍기는데, 제가 보기에는 안 그런 것 같아요. 충분히 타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소크라테스가 플라톤의 묘사에 나타난 소크라테스는 충분히 그 민주정을 비판한 사람이었고 과두정을 지지하는 사람이었고, 따라서 뭐 제자들도 거의 영향을 받았겠죠. 그래서 그때 소크라테스가 독배를 마신 거는 그 아테네 시민들이 그 30인 참주 시대를 열게 한 그 뒤에 그 배후에 있는 인물을 소크라테스로 봤던 거죠. 그랬기 때문에 그 30인 참주에 의한 공포정치, 이거에 대한 책임을 소크라테스한테 물은 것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제목이 그렇게 황당한 건 아니죠. 충분히 그 당시 시대로 갔으면은 그 민주주의를 지지하는 시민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 타당한 그런 이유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별로 얘기를 하지 않고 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아테네 시민 입장이었으면 아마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소크라테스가 악법도 법이다란 말을 했다고 하는데, 이 말이 이제 유명하죠. 근데 그 연구자에 의하면은 실제로는 이 말을 한 적이 없대요. 그리고 그 소크라테스가 이제 민주정을 비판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는데, 이건 실제로 이제 소크라테스가 그랬는지는 알 수가 없죠. 모든 소크라테스의 언행은 그 플라톤의 저술에 의해서 다 추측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1차적으로는 이제 플라톤의 의견이죠. 플라톤의. 소크라테스가 실제로는 민주정을 옹호했는지 과두정을 옹호했는지 우리가 확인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플라톤의 그 저작에 나타난 소크라테스가 이제 실제 소크라테스라고 이제 보는 의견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은 이 소크라테스가 이렇게 민주정을 비판한 게 과연 옳은 것인가, 이걸 한번 따져보기로 하죠. 근데 소크라테스는 그 현명한 사람의 그 의견보다는 그 대중의 어떤 군중 심리에 쏠려가지고 어떤 결정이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 우민정치라고 매우 비판했죠. 그래서 이제 플라톤의 경우 보면은 그 철인왕이 통치하는 것을 이제 최고의 정치 체제로 봤는데, 그러니까 가장 현명한 한 사람이 통치하는 정치 체제가 최상의 정치 체제로 봤는데, 그 아테네 시민들은 그렇게 보질 않은 거죠. 아까도 이제 얘기했지만은 아테네 시민들은 소수는 다수보다 이익과 호의에 의해 더 부패하기 쉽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그 한 사람에 의한 지배를, 한 사람이 지배하는 체제를 좋게 보질 않았죠. 굉장히 지혜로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수의 정치적 지혜가 소수의 변칙과 무책임보다는 언제나 더 나은 방법이라고 이제 아테네 시민들은 확신했기 때문에 민주정을 이제 옹호했는데, 소크라테스는 그렇지 않다고 본 거죠. 그렇지만 아무리 현명하더라도, 어떤 한 개인이 아무리 현명하더라도 이 현명한 것이 그 사람의 그 선악과는 관련이 없죠. 그죠? 아무리 현명하더라도 그 사람이 악할 수도 있는 거고, 혼자에게 권력을 독점시켰을 때 이 사람이 독재와 독선으로 흐를 수도 있죠. 그러니까 현명함이라는 것이 그다지 믿을 만한 게 못 되죠. 도리어 이 사람이 자기의 현명함을 나쁜 데 활용해버리면 가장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그 이명박 대통령 시대에 그 뼈저리게 경험했던 했었던 것처럼 이게 이명박 같이 부지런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은 더 괴로운 거죠. 그죠? 응? 부지런하게 나쁜 짓을 하기 때문에 더 괴로운 거죠. 마찬가지로 이제 현명한 사람이 나쁜 짓을 하게 되면 더 극악해지겠죠. 그런 점을 소크라테스는 간과한 것 같아요. 플라톤의 의견인지도 모르겠지만. 그리고 소크라테스라는 사람을 보면 상당히 재미있는 사람이죠. 개인적으로 보면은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렇게 사람들하고 이제 유명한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이제 같이 토론하고 그러기로 유명했었는데, 그 계기가 그 자기 친구가 이제 신탁을 받았는데 이 아테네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 누구냐 고 물었는데 그게 소크라테스라는 신탁을 받았기 때문에 소크라테스는 그 소리를 듣고 그게 믿기지 않아서 자기가 직접 이제 그 그리스에서 현명하다는 사람, 아테네겠죠. 아테네, 주로 아테네였던 것 같은데 아테네에서 현명하다고 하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이제 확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토론을 하다 보면, 토론을 하면서 이제 그 사람들의 무지를 폭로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한 명 한 명씩 그 현명하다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는 걸 까발리고 다녔다 그래요. 요런데 이제 요런데 재미를 붙여가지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웃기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이 신탁은 핑계고 세상에 좀 상식적인 신탁이 아니죠. 신탁은 소크라테스가 지어낸 것 같고, 사람들을 이제 망신시키려고 돌아다녔다고 볼 수 있죠. 자기가 똑똑한 걸 내세워서 자기 어떤 라이벌을 망신시키기 위해서 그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거에 대한 증거가 있어요. 예. 그냥 추측이 아니고, 뭐 소크라테스의 언행을 보면은 이렇게 돌직구를 날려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이 그 당사자가 있는데도 그런 그 사람을 바로 그 현장에서 그 모욕을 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의 그 소크라테스의 이런 그 직설적인 그런 언행이 많은 사람들의 그 원한을 산 거죠, 사실은. 그래서 그 사람이 적을 많이 만들어서 결국 독배를 마신 것도 이 사람의 그 언행이 쌓은 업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소크라테스의 그 화법을 보면은 그 이제 문답법이라 그러죠. 이렇게 계속 묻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소피스트라고 얘기하다 보면은 이제 뭐 정의란 무엇인가, 용기란 무엇인가, 이걸 되묻죠. 이제 소크라테스가 계속 이걸 되묻게 되면은 이제 상대방이 이제 혼란에 빠지는 거죠. 그냥 일반적인 의미로 정의라든지 용기라든지 이런 의미로 쓰고 있는데, 이 소크라테스는 그것이 정확하게 무엇인가 이렇게 캐물으니까 그 상대방은 이제 혼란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문답법을 이런 식으로 이제 문답법을 많이 썼는데, 이 문답법이 이제 그 소크라테스 자신에 의하면은 그 델포이 무녀에서 배웠다 그래요. 근데 그 문답법 내용을 자세히 좀 들여다보면 좀 흑백 논리가 강하죠. Yes 아니, yes냐 no냐 이렇게 강요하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소크라테스의 문답법은 그 흑백 논리에 빠질 위험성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상당히 단정적으로 얘기하죠. 도리어 이제 그 이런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방식이 이제 어떤 그 확실함을 원하는 현실 세계에서는 이게 현실 생활에서는 도움이 되지만, 그 진실에 다가서는 데는 그 흑백 논리에 빠질 위험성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그 아테네 정치제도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마지막으로 정리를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